레벨 칠십오 시작합시다. 자, 성우님 또 혼자 출발하겠습니다. 소심한 저희는 재료를 챙기고 갈게요. 응급약밖에 안 주네. 상급도 아니고. 자, 바로 여기죠. 오우씨, 뭐 오자마자 덤벼라. 자, 저, 전 또 언제나, 네, 언제나처럼 자리를 이탈하겠습니다. 네, 서드사이님은 내가 무슨 짓을 하려는지 알 거야. 자, 오케이. 자, come on baby. 자, 제가 기다리고 있는 건 얘였습니다. 어, 어, 아하하하. 빠르네. 네, 그냥 발견했을 때 때리지 말고 그냥, 네, 막아, 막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, 막았는데 지금 반대쪽이라서 못 막았죠? 어씨! 헐. 아니, 어떻게 딱 생각이 그렇게 겹치냐? 어, 망했는데? 어. 어, 어씨. 어, 가만히 있으면 또 안 맞을걸. 하하씨, 터지겠는데? 하, 덤벼라! 어, 뭐지? 어, 뭐지? 뭐예요, 방금? 정중하게 저렇게 공격을 피할 수 있는 곳이 존재했나? 아, 저렇게 피할 수 있는 곳이 존재했나요? 뭐지, 방금? 아니, 저렇게 피할 수 있으면 가만히 한번 공격을, 난 너의 공격을 다 피할 수 있다 막 이런 짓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, 진짜 저런 빈틈 있나? 여러분들 네, 아시는 거 있으시면 이야기 좀 해주세요. 나 저거 나 저거 완전 처음 알았어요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뭐야? 뭐지?
너, 너의, 너의 주먹은 나에겐 걸리질 않네. 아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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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지금도 맞은 거 아닌가요? 어, 나 죽었다, 죽었다. 아, 근데 죽었어요. 죽었다. 어, 뭐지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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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부터 뭐야? 아니, 죽었어야 될 타이밍에 죽질 않고. 헐? 이거 게임이 되게 불가사의합니다. <laughs> 게임이 되게 불가사의해요. <laughs> 아무튼, 네. 네, 요 라잔 이제 잡는데 합류하겠습니다. 어, 근데 진짜 이상하네, 이번 판은. 네, 오케이, 잡았네. 어, 왜 안 맞았을까요? 아, 저거 영상으로 만들어야 되겠다. 가만히 있어도. 자, 그쪽이 없어요? 그쪽이 없, 아, 없나 보네. 요쪽이 나보네. 네, 그죠? 요쪽이에요. 올라왔습니다. 아, 포획하지마, 씨. 헐. 오, 씨. 헐? 나 지금 공격이 일직선인데 그 쏘기 전에 그 하늘에 잠깐 올라간 것 때문에 맞은 건가요? 아, 여러가지 기이한 공격 다 맞고 있어요, 지금, 오늘. <laughs> 미치겠네? 뭔가 좀 이상해요, 이번 판. 허, 이럴수가. 자, 쓰러뜨리고요. 한 바퀴 조심하고, 오케이, 올라탔죠? 조준건 있나요? 아, 그 조준건 있었구나.
자, 좋았죠? 어, 예, 아, 예, 실패했어요. 라데, 레다트님 실패. 빼고. 자, 성우님은 맞았어요. 자, 한 바퀴 조심. 맞고, 어. 맞고. 자, 공격. 자, 도망갔죠? 무기 수리하고. 자, 롤로보님 어서오세요. 빠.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자, 이제 거의 죽었을 거예요. 자, 여기죠? 오케이, come on! 피하고. 어이구, 안타깝게도 네, 끝났죠. 자, 드래곤이 사백십칠 님 들어가세요. 네, 역시 네, 내가 원하는 대로 수렵을 하였습니다. 포획 따위 개나 주라고 하세요. 아, 근데 이번 판 되게 웃, 웃긴 상황이 많았네요. 되게 뭐 안 맞을 공격을 맞고 막아야 될 공격이 다 빗나가고 막, 네, 좀 이상했어요. 이, 이번 판은 여러가지로. <laughs> 이럴 수가. 아, 이거는 다시 동에서 판도까지 해보고 싶을 정도다. 왜 안 맞았을까요? 아, 진짜요? 빨, 닌텐도 빨간불? 네, 알겠습니다. 아니에요. 운 같지가 않아요. 두 번 연속 그랬어요, 거의. 아니, 그니까 빈 곳이 있는 거 아닐까요? 그런 거는 분명히 빈 곳이 있어요. 그렇게 라잔, 라잔 공격에 그런 게 있었나? 아, 나 그렇게 정면에서 당당히 안 맞을 줄은 생각도 안 했거든요? 자, 일단 보상은 많아요. 자, 역전 많습니다. 뭐, 재미를 본 역전 무기는 없고요. 자, 고생하셨습니다.